모든 약이 그렇듯 성장호르몬 치료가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소아내분비 전문의와 함께 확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아내분비 전문의 노정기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성장호르몬의 역할과 성장호르몬이 결핍되는 경우 우리 몸에서 어떠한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들어 꼭 성장호르몬 결핍증이 아니어도 키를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치료를 하는 아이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고, 이에 따라 성장호르몬 치료에 대한 관심도 그 어느 때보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성장호르몬 치료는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그리고 성장호르몬 치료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장호르몬 치료가 결정되면 치료 용량을 결정해야 하겠죠. 성장호르몬 치료를 받는 아이들은 주기적으로 체중을 측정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성장호르몬 주사 용량이 주사를 맞는 아이의 몸무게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치료에 필요한 성장호르몬의 용량이 늘어나게 되고, 이에 따라 치료 비용도 맞춰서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사 치료를 받는 아이들의 각각의 체중에 따라 결정된 성장호르몬 용량을 현재 키와 성장판 나이 등을 고려하여 일주일에 육 일 또는 쉬지 않고 매일 집에서 부모님의 도움으로 주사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사는 얼마의 기간 동안 맞게 될까요? 원칙적으로 성장판이 닫힐 때까지 맞출 수는 있으나 환아의 키, 현재 성장판 나이, 성장 속도 등을 고려하여 주사 맞는 총 기간을 결정하게 됩니다. 세균 감염으로 인한 항생제를 복용하는 경우 오에서 칠 일 정도 짧게 치료하는 것과는 달리 성장호르몬 치료의 경우 장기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적절한 성장 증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에서 삼 년 이상 꾸준히 치료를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성장호르몬 주사를 맞는 아이들은 반드시 주기적으로 혈액검사와 성장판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그 이유는 성장호르몬 주사를 맞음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발생 여부를 체크하고, 이와 더불어 체내 성장호르몬의 양을 측정하여 성장호르몬 용량을 조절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보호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인 성장호르몬 주사치료와 관련된 부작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장호르몬 치료에 따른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없다는 것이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입니다.
알려진 부작용으로는 두통이 주사 초기에 있을 수 있으나 주사를 맞다 보면 점차 소실되게 됩니다. 또한 고관절 탈골이 생길 수 있으나 실제 발생으로 이어지는 것은 극히 드물고, 성장호르몬 주사를 맞는 동안 일시적으로 혈당이 증가한다든지 갑상선 기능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고관절 탈골과 마찬가지로 드물고 주사 치료 후 성인이 되었을 때 당뇨의 위험이나 갑상선 이상의 발생률을 증가시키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여나 주사를 맞는 과정 중 혈액검사상 이상 반응을 보이더라도 주사 치료를 종료하면 다시 정상 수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성장호르몬 치료와 관련하여 암 발생과 같은 심각한 문제들을 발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지에 대해 많이들 문의하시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은 성장호르몬 치료를 받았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여러 번의 대규모 연구 결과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성장호르몬을 장기간 사용한 오만 명 이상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미국에서 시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물론 더 긴 시간의 추적 관찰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었던 경우 백혈병이라든지 뇌종양, 그리고 고혈압 등의 발생률이 증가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구와 유사한 규모로 성장호르몬 치료를 받았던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이십 년간의 연구 결과를 보더라도 성장호르몬 치료로 인한 암 발생률은 치료를 받지 않은 일반 인구 집단과의 비교 시 유의미한 차이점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성장호르몬 치료로 인해 기존에 발병했었던 종양의 재발 또는 악화 가능성이 있으므로 특정 암을 진단받았던 환자들이 성장호르몬 치료를 원하는 경우 치료에 앞서 반드시 종양혈액분과 주치의 선생님 그리고 소아내분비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성장호르몬 치료와 관련된 부작용에 대해서 정리하면, 암, 당뇨병과 같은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는 경우라면 성장호르몬 치료로 인한 암 발생률, 당뇨 발생률 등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약이 그렇듯 성장호르몬 치료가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신체 진찰 및 혈액 검사를 통해 이상 증상 발생 유무를 성장호르몬 치료 경험이 많은 소아내분비 전문의와 함께 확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